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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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 안 나네? 아! <laughs>
승!
어.
레벨 1, 제로 테스트.
스폰 포인트.
제작자 두 분 이렇게 흥겹게 치고 계시네요.
<laughs> 어?
데스 카운터,
응.
타이머,
응.
룰.
롤!
블럭을 부수지 마세요. 치트를 쓰지 마세요.
깨모 이기겠지?
알겠습니까?
예!
맵, 정보 그런 건가? 클릭.
아, 클릭할래.
오케이. 다 뭐 오케이 했고요.
어?
레벨 룸. 오늘은 무엇을 하는 날인 것 같나?
몰라?
이것만 보면 뭐 하는 것 같아?
어, 모르겠어. 물이 있어.
그것은 바로,
<laughs> 알았어.
어? 뭔데?
드로퍼야.
왜 그렇게 생각하지?
저거 dropper라고 써있는 거 아니야, 영어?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저 사람 이렇게 <laughs> 테스트다, 테스트!
와!
튜토리얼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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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대박! 어?
심플?
저렇게 하는 거라고 보여주는 거구나.
해볼까?
응.
정말, 정말 심플하네. 3, 2, 1, 고!
심플하네. 오케이. 어? 뭐야, 왜 죽었어?
물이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어? 첫 번째 칸에 있어. 막 떨어지면서 몰락하는 거야.
아, 이거, 아!
어.
예, 물락하는 거였어?
어. 아까 전에 테스터가 그렇게 했잖아.
아, 난 물 설치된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물락하네? 하다!
하나!
뭘 하다야, 뭘 해.
<laughs> 하나다, 하나, 하나.
오케이, 이렇게 물락하는 dropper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열렸다.
되게 쉽지 않을까? 물락하는 거면?
와, 대박.
레벨 1, 레벨 2, 이렇게 레벨이 엄청 많아요.
<gasps> 맵 짱 많아. 와.
레벨이 총 30까지 있어.
이거 뭐야? 여기가 끝. 어.
일단 레벨 1부터 해보자.
응.
50블럭? 이건 뭐지? 일단 준비.
아! 뭐야? 안 죽었네?
아, 이렇게 편법을 못 쓰게 해놨구만. 다시.
아! 물이 없어.
살았다.
아!
물락 못한 거야?
죽었어.
아, 이게 물 양동이 한 번 쓰면은 무조건 사라져서 한 번에 잘 떨어져야 되네.
아니야. 아! 왜 안 깔려? 아! <laughs> 왜 안 되는 거야?
오,
<laughs>
레벨 클리어.
왜 클리어?
클리어 하면은 뭐 여기 불 켜지네.
아, 불 켜야 되는구나.
레벨 2 90블럭이래 이번에.
또,
오, 뭐야.
좀 또 높아진 것 같아.
이렇게 점점 그 90블럭 그게 높이를 말하는 거구만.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서 물락을, 아!
아!
이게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광클 잘해야 돼.
응.
광클. 아, 렉 걸려 나. 자꾸 한 판 할 때마다 시야 조정해야 돼.
오케이.
누나 렉 안 걸려 이거?
안 걸려.
나 왜 렉 걸리지? 죽을 때마다 시야 조정해야 되는? 누나 깼어? 설마?
깼는데? <laughs>
하이? 이게 그냥 꾹 누르고 있어도 되려나?
잘했어요.
그냥 광클 안 하고.
아, 그래? 물 퍼. 안 퍼?
이게 뭔가 클리어 할 때 띠링 이런 게 없어서 뭔가 그렇다.
효과음 같은 거.
뭐야, 꽃 깨자 이것도.
와우! 플라워.
간단하게.
물 안 들었어. 물 안 들었어. <laughs>
렉. 아, 이거 죽을 때마다 이렇게 해야 되네. 렉 걸려서. 아, 중간에 이거 뭐야?
왜? 중간에 뭐가 있었어?
어? 중간에 블럭.
아.
우와, 왜 이 광클 해야 돼. 그냥 꾹 누르니까 설치가 안 돼.
아, 그래? 알았어.
안 되는 것 같아. 지금껏 다 실패했어. 꾹 눌러가지고.
뭐야, 안, 오.
아, 고를 눌러라.
아, 제가 누를게요.
하! 하! 하!
아! 아, 여기 아닌데 어디지?
하!
어디지? 아, 여기다, 여기다.
아!
<laughs>
하!
내가 먼저 가.
하! 어, 뭐야? 하! 뭐, 이게 설치가 안 돼. 이거 설치 안 되냐?
뭘 설치 이렇게 안 되냐?
이렇게 안 될 리가 없는데?
뭐하죠? 아니!
이렇게 누르는데 안 된다고 설치가?
말도 안 돼요!
뭐지?
야, 나 탑 없을 거야.
아! 우리가 안 되는 이유가 있었다.
왜?
양동이를 보니까 금블록 위에만 설치 가능이었다.
아, 그래?
아니 그래, 내가 이렇게 설치 못할 리가 없지.
우와, 여기 금블록인데, 여기.
그러니까 이게 꽃 여기 금블록 있지?
응.
거기만 이제 설치가 가능한 거야. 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고 물 못 퍼.
어.
우린 끝났어.
아, 원래 나 물 있는데. <laughs>
물도 안 흐르게 해놨네 이렇게.
금블록 찾아야 돼. 아, 여기서 천천히 떨어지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데미지 안 받게, 뭔가 데미지 안 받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어.
그지?
아! 으아! <laughs>
응? 내 몸빵에 <laughs> 밀려서 떨어졌나 자네.
어, 그렇다, 그렇다. <laughs> 몸빵에 밀려 떨어졌다. <laughs>
금블럭이 어딨지? 저건가? 아닌데 노란 블럭인데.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지? 안녕?
왜 사라졌지? 갑자기 물이?
아, 잠깐만, 이거 자동 점프 어떻게 없애야 되겠다. 설정, 조작, 자동 점프, 끄기.
금블록을 찾아라. 금블록. 아니면 데미지를 안 입고 내려갈 방법을 찾아라.
알겠다. 아무리 봐도 데미지 안 받고 내려가는 것 같은데.
근데 내려갈 데가 없잖아.
아, 아까 내려갔는데 우리 어떻게 내려갔냐?
응?
어?
하차! 여기 금블럭 있다, 여기. 아, 여기로 온 거구나, 우리가.
어. 일로 떨어지는 거야?
아, 데미지. 오케이. 한 칸 데미지까지는 회복으로 봐주는구만. 여기? 오케이! 이거 진짜 데미지 안 입게 떨어지는 거 맞는 거 같아.
어. 아이고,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이거 진짜 못하거든요.
그래서 못 가, 여기서 못 가는데? 난 끝났어!
아, 여기 아닌데? 큰일 났는데?
금블럭은 없다. 진짜 한 칸씩 떨어지는 거다.
<laughs> 이거 되게 하드하네? 어, 태경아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오, 뭐야.
어?
오, 그렇게 대담하게 떨어졌는데도 살았어?
어?
오, 상자 뭐야?
아, 낙댐 어머?
오, 상자에 이게 있어!
뭐.
가벼운 착지.
어딨어? 아, 진짜?
어.
태경이 어딨어?
이걸 찾는 거였구만. 일로와.
TP 타도 돼?
아, 근데 한 번밖에 못, 아니구나.
어디서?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뭐, 버리면 사라지게 해놨어.
어, 사라지네!
완전, 완전 어려운 게임이었어, 이거. 오케이.
어, 와.
가벼운 착지라 나는 막 간다. 잘 봐.
아, 부러워.
오케이.
나도 막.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불안한데.
네.
가질라나? 에라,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자신있게 하다가 죽을 뻔했네.
상자가 어딨어, 근데?
수고 클리어.
아, 진짜?
그냥 깬다.
더럽다. 어, 나도 깨고 싶다. 아유, 상자 있다. 야, 상자 발견! 부추. 좋았어.
그래? 그럼 상자 거기서 해봐.
알았어. 나 해볼게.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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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하면 어떻게 가? 어, 여기다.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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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거 재밌구만.
재밌구만.
4단계 유튜브 드롭.
유튜브 드롭.
뭔가 유튜버들의 얼굴이 있는 것 같다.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몰락 잘하는데 아까 그거는 진짜 거기만 설치돼가지고 어려운 거였어.
응. 맞아. 5단계.
봐봐, 먼저 가.
<laughs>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laughs>
이것은 그냥 드로퍼인가? 아, 이거 뭐야. 나 왜 양동이를 안 줬지?
아, 그래?
뭐야, 덩쿨이야.
뭐야?
양동이가 아니야. 이번엔 덩쿨이야.
덩굴 설치해서 내려가는 거네.
덩쿨 어디에 설치할 수 있어?
나무.
그냥 나무 위에 딱 설치할 수 있나?
와, 이거 어려운데요? 이걸 어떻게 해요?
덩쿨 설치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지? 덩쿨 설치 어떻게 하냐고요?
왜? 덩굴 설치 그냥 하면 되는데, 근데 깻모로 해봐가지고.
깻모만 설치되는 거 아니야, 덩쿨?
안, 그런가?
오케이, 이것도 그냥 데미지 안 받고 한 칸 한 칸씩 내려가자, 이런 걸.
야, 부럽다. 나 왜 데미지 입냐?
그건 바로 누나가 무겁기 때문이다.
아.
원래 무거우면은 중력의 힘을 많이 받아서 데미지를 많이 입게 된다. 아!
이거 설치 안 되네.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
설치가 원래 덩쿨은 깻모에서만 될 거야.
아, 저거 물 아니야?
물인 거 같나? 그럼 내려가 봐라.
양털이야?
뭐야, 이 정도로 죽네?
아!
<laughs>
<laughs> 뭐야, 생률이잖아. <laughs> 야, 생률이었어.
난 이미 맨 처음에 그거에 당했다.
아, 그래? 그렇구나. 아! <laughs>
응?
아팠어.
덩쿨이 설치가 돼야 되는데 안 되네, 우클릭을 해도.
응. 아니면 깻모 1만 되나?
원래는 깻모로 설치하는 걸걸? 여기서 이렇게 가고 싶은데, 아.
태경아, 너 깻모 0이니?
몰라, 기본이야. 왜?
그래. 아, 내가 일부러 깻모 2 해놨거든.
아, 깻모 2로 해야 될걸? 그 양동이도 거기 돼 있는 거 보니까.
아, 그래? 이거 설치를 어떻게 합니까?
설치는 안 된다. 이렇게 한 칸 한 칸 내려가는 게 정답인 것이다.
알겠나?
그런 겁니까? 그렇군요.
오케이. 와, 이거 어려워, 어려워. 근데 나 차근차근 내려가고 있어.
와. 그래? 나 죽을 동안?
어.
보이지 않아. 어디로 내려가지?
아, 여기 살까? 여기 죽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아, 이 정도도 죽어, 죽어, 죽어. 안 돼! 올라갈 곳이 없어. 여기서 무조건 떨어져야 돼. 제발! 뭔가 한 칸 위에 떨어졌으면 살 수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안 보이는데? 아닌데, 여기? 저게 왜 물이 아니죠?
아, 뭐야, 왜 죽어?
아닌데.
부모님 왜 이렇게 못 내려가세요?
무서워요.
그래?
네.
<laughs> 무섭다고 찡찡대더니 결국
아, 아팠어요.
사망했군.
<laughs>
뭐 링잉거리고 있어.
왜 이거 왜 안 돼요? <laughs>
오케이, 아까와는 다른 루트. 아, 여기가 고민. 여기로 이렇게 떨어져야겠다. 그러면은 어떻게 가, 저길? 여기 나무에 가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로 가고 여기로 떨어지고. 오케이, 살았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로 떨어지면 갇히고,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닌데.
제발! 오케이.
하고 있어?
어.
부럽다.
오케이.
태경아,
왜?
깨줘. <laughs>
고통받고 있나?
고통받고 있어.
아, 여긴 진짜 죽을 것 같다.
아니, 이거 왜?
제발!
어?
아. 잠깐만.
태경이가 다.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응?
아닌가? 기분 탓인가?
아, 진짜. <laughs>
아니다. 덩쿨을 설치할 수 있는 건 보이지 않는다. 이거 오류 아니야, 덩쿨? 깻모 1 쓰고? 이거 봐, 깻모 1 쓰고는 설치가 돼.
깻모 0 쓰고 한번. 아, 되네. 깻모 0 쓰니까 해지네.
어?
깻모 0 쓰니까 덩콜 설치돼.
깻모 0으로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그런가 봐.
그래? 그러면 이렇게? 봐봐, 쩔지?
응?
뭐야, 날 안 보고 있어?
어디 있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쉽지. 이게 어디에 설치 가능 이렇게 있어야 돼.
어? 어? 아! <laughs>
뭐야? 이게 어디에 설치 가능 그렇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서 깻모 0을 하고 했습니다. TP해라.
뭔가 안 해.
나는 이미 깼다.
<laughs> 와, 와. <laughs> 유!
오, 벌써 150블럭이야.
와, 우주다!
가자. 잠 여기 양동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와!
점토 위에 설치 가능해. 점토 위에 설치 가능.
아, 그래?
어. 점토를 찾아야 돼.
아, 잠깐만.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 알겠어?
안 돼.
일단 이 우주선에 떨어져야겠다. 오케이, 이러면 살고요.
어, 뭐야. 거미줄에서 떨어져도 죽잖아?
그래?
어.
왜?
아파. 거미줄이 아파. 아!
점토, 점토.
<laughs> 저거 점토인데.
이게 점토인데? 아.
아! <laughs>
응? 뭔 소리야. 죽을 때마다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기분 탓인가?
제 리액션입니다.
아니야, 여기 설치 안 되는 것 같은데? 막 광클하는데 안 되는 거 보니까 저 보라색? 그냥 점토.
어, 그래? 회색 점토 설마?
그냥 점토만 되는 것 같아. 점토에 설치 가능이면.
색도 없는?
일단 여기 우주선에 떨어지고.
점토 찾아, 점토.
한번 볼까? 그냥 점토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게, 깻모로.
응. <clears throat>
그냥 점토는 이렇게 생겼어. 봐봐. 이렇게 모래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아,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기?
아유.
어, 뭐야? 어, 맞네!
킬 쳐야겠다.
여기 점토네!
어?
찾았어, 찾았어. 점토 어딘지 찾았어.
찾았어? 그 게임 모드 2로 해.
아, 알았어.
점토 어딨어?
일단 우주선에 떨어져.
오케이.
어디 있었지?
점토 어딨나? 빨리 안내하라.
내가 뛰는 방향 봐봐. 내가 뛰는 방향 봐봐.
어.
여긴가? 이쪽이지? 아, 여기야! <laughs>
아, 오케이. 여기 상자도 있네.
상자도 있어, 상자도 있어.
상자.
응.
자네 천재구만.
허허허허. 제가 좀 한 대단합니다. <laughs>
하타! 아.
오케이! 설치했다! <laughs>
자네 고수구만.
뭐야? 뭐가 있는데?
뭐가 있겠지, 당연히. 아, 왜 안 되지? 나 이렇게 못했나?
자갈이랑 같이, 아, 자갈인가? 아무튼 새로운 돌이랑 같이 있으니까 잘 밟고 설치해.
어?
어? 어? 어? <laughs>
이거는 버그 같아서 누나한테 TP를 해서 하겠다.
너 봐봐, 이거 봐봐. 아, 나 재채기 나올 것 같아. <laughs>
아, 이걸 먹으니까 물양동이를 하나 새로 줘.
어, 뭐야? 어? 여기 이상한 사람이 생겼어.
Easter egg를 발견했대. 닐 암스트롱이라고 그 달에 최초로 온 사람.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냥 기본 물양동이를 줘서 그걸로 가는 거네요.
이거
이렇게. 아무튼.
아, 유호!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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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응?
어?
어. <laughs> 아! 뭐야, 왜 죽어?
어?
<laughs>
모르고 restart를 눌렀군. 모르고 restart를 눌렀다, 누나. 아타!
됐어? 어?
내려가고 있어. 물레베이터로.
아, 그래? <laughs> 나도 갈래. 와. 와.
오케이, 클리어.
어, 클리어 우주.
어제 누나 재밌어?
어, 재밌네.
그래? 그럼 여기서 마친다.
7, 7. 왜 7 안 깨? <laughs>
여기서 마친다. 그럼 끝.
그럼 끝.